안녕하세요. 심취TV입니다. 남자 취미라면서 아이의 성향을 언급해서 궁금하셨죠? 그 궁금증 지금 바로 해결해 드릴게요. Vamos! 일단 어떤 성향의 아이일 때 같이 낚시를 가면 좋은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성취감이 필요한 아이, 활동이 필요하지만 운동신경이 좋지 않아서 잘 나서지 못하는 아이, 그리고 무기력한 아이, 마지막으로 통제하기를 원하는 아이, 통제를 즐기는 아이. 이런 아이들에게 낚시는 좋은 경험이 될 겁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이런 성향을 갖고 있다면, 그리고 아빠가 낚시가 취미라면 특히 배낚시를 꼭, 꼭 아이와 함께 가보시길 추천합니다. 다른 활동도 많은데 왜 낚시를 추천하는지 궁금하시죠? 먼저 운동신경이 좋지 않은 아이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요? 운동신경이 좋지 않은 아이에게 추천하는 이유는 배낚시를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다 이해가 되실 거예요. 바다에서 우리 바람이 불거나 하면 파도가 이렇게 이렇게 일고 그런 배가 이렇게 이렇게 흔들리게 되잖아요. 그럼 자연스럽게 균형을 잡기 위해서 우리는 노력을 하게 됩니다. 낚시를 다녀오면 허리가 뻐근하고 등이 뻐근하고 이런 걸 느끼지만, 다녀오고 하루 혹은 이틀이 지나고 나면 우리의 등과 허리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끼시지 않았나요? 그만큼 중심을 잡기 위해서 우리 코어 근육을 자극하는 과정이 계속 이어지는데, 낚시를 가면 최소한 6시간, 7시간 그 과정을 이어가게 되잖아요. 뭔가를 잡기 위해서 낚시 초리대나 손의 감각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체력을 소진하기 전까지는 힘든지 모르고 하게 되고요. 낚시에 재미가 붙으면 힘들어도 하게 되는 경향도 있죠. 우리가 헬스클럽에 가면, 우리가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 헬스클럽에 가면 우리 PT 선생님들이 항상 외치는 게 있죠. 라스트 3개. 이 라스트 3개를 외치는 것과 동일한 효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떤 한계점에서 추가되는 횟수에 따라 우리 근육이 성장되잖아요. 그런데 그걸 힘든 줄 모르고 하게 된다면 최고 아니겠어요? 가장 쉬운 낚시를 아이와 함께 하면 되겠죠. 그럼 어렵지 않은데 그만큼의 시간이 들어가고 균형을 잡기 위해서 우리 코어 근육이 강화되고, 그러면 우리의 운동신경이 좋지 않았던 아이라 하더라도 점점 근육이 발달되어서 운동신경이 향상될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로 성취감에 대해서 말해볼까요? 이거는 말할 것도 없죠. 대상어종을 잡기 위한 기초 지식, 기본 노하우를 바탕으로 한 마리 한 마리씩 잡아 올릴 때 생기는 성취감, 그 쾌감 아실 겁니다. 기본적으로 낚시인들이 말하는 손맛? 손맛이 이것에 해당되겠죠. 거기에 잡은 수확물을 집으로 가져와서 회든 매운탕이든 조림이든 전이든 요리를 해먹으면 신선함과 자연산에서 오는 맛이 더해져서 더 맛있다는 걸 알잖아요. 우리가 말하는 입맛에 해당되는 거죠. 굳이 거짓으로 맛있다는 말을 꾸며낼 필요도 없습니다. 정말 실제로 맛있거든요. 거기다 엄마가 아들이, 딸이 잡아온 물고기라 혹은 주꾸미라 갑오징어라 더 맛있네 이렇게 한마디 덧붙여 준다면 잡는 데서 오는 성취감과 엄마의 인정에서 오는 성취감이 더해져서 더 배가 될 수가 있겠죠. 이건 캠핑에서는 얻을 수 없는 진귀한 경험이 됩니다. 자신의 노력으로 얻은 결과물에서 추가되는 더 값진 성취감이 될 테니까요. 경험적으로 불쌍하니까 놔두자고 할지언정 이렇게 잡고 관찰하는 과정 자체를 즐기지 못하는 아이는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사실 세상의 모든 사람은 이런 창조에 대한 갈망이 있어요. 창조에서 오는 쾌감을 가장 짜릿하게 여기기도 하고요. 특히 아이들은 무엇인가 자신의 힘으로 만들어내는 것에 대해서 우리 어른들이 더 신경 써줘야 합니다. 사실 이게 창의력과 또 자존감에 많은 도움을 주거든요. 성취감은 말할 것도 없고요. 세 번째로 무기력한 아이한테는 왜 좋을까요? 무기력하다라는 것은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힘이 없다는 뜻이잖아요. 우리가 낚시할 때 생각해보죠. 기술이 좋다, 또는 미끼가 좋다, 물색이 좋다, 물 흐름이 좋다 등 다양한 이유가 있기는 해요. 물고기가 잘 잡히는. 근데 사실 배 밑에 고기가 바글바글하면 어떤 미끼에도 어떤 액션에도 다 물어주는 게 고기잖아요. 특히나 주꾸미는 더 그렇고요. 물론 배에서 장어를 한다거나 그런 건 분명 운영 기술이 필요하고 어떤 바다에 대한 물고기에 대한 이해도 이런 지식이 필요한 부분이지만, 사실 낚시 초보 시절에 선장님이 앞에서 한 5분 10분 이렇게만 하세요 라고 알려준 대로 하면 그래도 한두 마리 잡는 거 아시잖아요.
그리고 피딩 시간이 오전인데 사이즈가 크던 작던 느나느나가 되던 아니던 시작하자마자 뭔가 결과물이 보인다면, 아, 이것도 될까? 이렇게 생각했던 아이들이 내리자마자 뭔가가 이렇게 잡혀 올라온다면 못한다고 생각했던 아이의 생각이 바뀔 수도 있겠죠. 물론 효과를 더 높이기 위해서 아빠의 립서비스와 적당한 시점에서 새로운 동기부여가 필요하긴 하지만 대부분 초반부터 아무런 조과물이 없기는 쉽지 않아요. 우럭을 잡으러 갔는데 놀래미가 나온다던가 이런 경우는 있겠지만요. 스스로 어떤 것에도 할 능력이 없다고 생각하는 자녀에게 이 낚시라는 취미는 할 수 있는 것도 있겠는데 라는 생각을 불어넣어 줄 수 있는 좋은 매개체가 될 수 있습니다. 생각의 전환을 시켜줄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통제하기를 원하는 아이에게 왜 좋은지 설명해 드릴게요. 통제라는 건 대상을 내 마음대로 조종하려는 마음이잖아요. 그 대상이 사람이 되면 대상도 힘들고 본인도 힘들어지게 되죠. 대상은 통제당하기 싫어서 벗어나려고 발버둥 치느라 힘들고, 본인은 통제하려고 수단과 방법을 찾아내라 힘들어요. 대상 어종에게 대상 어종이 좋아하는 미끼를 제공하고, 대상 어종이 바라는 어떤 액션, 움직임을 표현해주고, 대상 어종이 도망가지 못하게 밑밥을 주거나 잡았을 때 떨어지지 않게 일정한 속도와 낚싯대의 수평과 바늘털이를 하지 못하게 수면 위로 끌어올리지 않는 것 등 우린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 물고기나 두족류를 대상으로 통제를 하는 행위를 하게 됩니다. 인간은 누구나 자기 마음대로 하고픈 욕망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그렇게 살 수 없기 때문에 사회성과 관련된 교육을 받기도 하고요. 학교에서는 도덕이라는 교과를 통해서 배우고요. 또 법을 지키게 하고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더구나 통제를 하는 행위가 인간을 대상으로 할 때는 갈등을 만들게 되죠. 결국 관계를 망치게 되어서 지양되는 심리이고 지양되는 행동이지만 그 대상이 인간이 아니라 어류라면 어떨까요? 우리는 실력으로 평가받잖아요.
하지 못하게 하면 더 하고 싶거나 몰래 했을 때 그 짜릿함이 배가 된다거나 우리 인간은 그렇게 느끼잖아요. 그래서 통제라고 하는 그 행위 자체를 못하게 하는 것보다는 대체할 수 있는 무언가를 만들어주는 것이 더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길거리에서 싸움을 잘하면 우리는 건달, 깡패, 싸움꾼이라고 부르지만 UFC에서 싸움을 잘하면 우리는 챔피언이라고 부릅니다. 심지어 파이터머니도 어마어마하게 받는 걸 알고 있어요. 이런 걸 심리학에서는 승화라는 방어기제로 표현을 합니다. 사회적으로 인정되지 않는 것을 예술이나 스포츠, 종교활동 등 사회적 정신적 가치가 있는 것으로 바꿔서 충족하는 것을 말하거든요. 바로 이 낚시가 통제하고 싶은 욕구를 스포츠로 승화시킨 활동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어떠신가요? 제가 언급한 성향의 아이들에게 정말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생각되지 않으시나요? 통제를 제외한 다른 내용들은 다른 취미에서도 얻을 수 있는 효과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통제에 대한 이런 승화의 개념은 아직까지는 낚시만한 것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물론 제가 또 다른 취미를 접하게 되고 배우게 되고 그 안에서 효과를 제가 연구하고 공부하다 보면 또 늘어날 수도 있겠죠. 이 영상을 보고 혹시 그런 취미를 알고 있으시다면 남겨주세요, 댓글에. 그럼 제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자의 취미가, 아빠의 취미가 취미 자체로서의 효과 외에도 더 가치 있는 부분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두세요. 아빠도 좋고 엄마도 좋고 아이도 좋은 취미생활로 더 행복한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심취TV를 춤추게 합니다. 감사합니다.